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상 27장 1절로 22절입니다. 27장 1절로 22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1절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반열이 24 24,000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첫째 달 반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소브암이요 그의 반에 24,000명이라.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달 반의 모든 지휘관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둘째 달 반의 반장은 아호아 사람 도대요 또 미글롯이 그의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셋째 달 군대의 셋째 지휘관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요 그의 반에 24,000명이라.
이 브나야는 30명 중에 용사요 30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암미사밧이 있으며
넷째 달 넷째 지휘관은 요압의 아우 아사헬이요 그 다음은 그의 아들 스바댜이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다섯째 달 다섯째 지휘관은 이스라 사람 삼훗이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여섯째 달 여섯째 지휘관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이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일곱째 달 일곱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발론 사람 헬레스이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여덟째 달 여덟째 지휘관은 세라 족속 후사 사람 십브개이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아홉째 달 아홉째 지휘관은 베냐민 자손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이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열째 달 열째 지휘관은 세라 족속 느도바 사람 마하래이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열한째 달 열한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비라돈 사람 브나야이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열두째 달 열둘째 지휘관은 옷니엘 자손에 속한 느도바 사람 헬대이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하는 자는 이러하니라. 르우벤 사람의 지도자는 시그리의 아들 엘리에셀이요 시므온 사람의 지도자는 마아가의 아들 스바댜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는 그므엘의 아들 하사바요 아론 지도자의 아론 자손의 지도자는 사독이요.
유다의 지도자는 다윗의 형 엘리후요 잇사갈의 지도자는 미가엘의 아들 오므리요.
스불론의 지도자는 오바댜의 아들 이스마요. 납달리 지도자는 아스리엘의 아들 여레못이요.
에브라임의 자손의 지도자는 아사시야의 아들 호세아요 므낫세 반 지파의 지도자는 브다야의 아들 요엘이요.
길르앗에 있는 므낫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스가랴의 아들 잇도요. 베냐민 지도자는 아브네르의 아들 야시엘이요.
단은 여로함의 아들 아사렐이니 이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지휘관이었더라.
아멘. 네. 이제 지금까지 찬양 제사장, 레위인 제사장, 그리고 이제 찬양하는 자, 문지기 24반차로 쭉 나눈 거 이야기하고는요. 오늘 이제 군대를 정비하는 내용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군사인데요. 오늘 내용을 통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반열이 24,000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자, 이제 여기서는 반을 이제 12반으로 군대를 나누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 12반으로 나눴으니까 12달에 한 달만 이제 근무가 되고 나머지는 이제 비번이 되게 만들어서 정규군이 28만 8천 명인데 그들 가운데 2만 4천 명만 한 달씩 나누어서 근무를 하고 나머지는 고향으로 돌아가서 생업에 종사할 수 있게 했다. 이게 이제 군대 정비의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 보면 굉장히 좀 특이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느 나라가 과거에 그 전쟁 시대에 뭐 무역이라는 게 뭐 무슨 산업이라는 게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전쟁 통해서 이제 취하는 그런 시대에 그렇게 넓은 지경을 지중해부터 유브라데까지의 지경을 다스리고 있는 나라에서 근무하고 있는 군대가 24,000명만 딱 근무를 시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체제입니다. 이것은 강력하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세상의 나라가 아니고 이스라엘 나라를 이렇게 지키는 최고의 무기는 여호와이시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은 그의 백성들이 순종하는 것, 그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임을 철저히 표방하는 행동입니다. 너무 불안할 수도 있고요.
너무 대책 없는 것일 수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의 백성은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이렇게 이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최고의 방편이라는 것을 표방을 하고 있는 행위입니다. 행동으로 강력하게 표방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계속 이스라엘 다윗에게 이렇게 이 부분에 대해서 강조하셨고요. 하나님을 의지하는지 인간 군대를 의지하는지 계속 점검해 보라고 하셨고요. 다윗도 여전히 이와 같은 결정을 하기 전에도 전쟁에서 전차를 지금으로 치면 탱크를 이렇게 획득을 해도요, 다 불능화시켜서 아예 못 쓰게 만들고 이런 작업들이 너 나 의지해 아니면 이 전차 의지야. 하나님 의지합니다. 그럼 어떻게 할래? 예, 다 없애겠습니다. 이런 훈련들을 해왔던 다윗이 이제 제도적으로 다 이와 같이 엄청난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또 대내적으로는요, 군대를 상비군을 유지를 하려고 하면 과도한 세금이 들겠죠. 백성들이 과도한 세금 때문에 고통당하지 않도록 백성들을 돌아보는 표현이기도 하고요. 대외적으로는요, 이스라엘이 24,000명 가지고 있으면 다른 나라 정복 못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워낙에 약속해 주셨던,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해 주셨던 지경을 확보하고 나서는 어떠한 정복력도 없다는 것을 대외 모든 나라 사람들에게 표방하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평화를 지향하는 나라이지 전쟁을 지향하는 나라가 아닌 것을 표방하는 것을 또 보여주는 것이 이 제도에 가 드러내고 있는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무슨 예루살렘을 수도로 트럼프가 이렇게 정했습니다. 이게 근본주의자들 또 이렇게 보수주의자들, 근본주의자, 보수주의자들이 대부분 기독교 우파죠. 그들에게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해준다고 하니까 마치 하나님 나라가 이제 다가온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예루살렘이 하나님 나라 수도입니까? 전혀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예루살렘입니다. 그거 했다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워지느냐? 전혀 그렇지 않는데요. 근데 그거 표방하는 것 때문에 지금 정말 너무 많은 사람이 하루에 지금 전날도 어제도 한 50여 명, 그제도 70여 명 계속 죽어가고 있고 수천 명의 사상자가 납니다. 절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평화의 나라고요. 왜 예루살렘을 수도로 그 다윗 시대에 정했느냐? 왜 예루살렘이라는 이름 자체가 평화의 도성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평화로 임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요. 지금 가만 잘 있던 나라 곳을 인위적으로 수도로 정함으로 말미암아 지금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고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았던 사람들은 그게 어떤 느낌인지 압니다. 그냥 같이 사는데 그 바리게이트를 통과하려고 하면 총을 든 유대 그 군인들 사이를 지나가야 되는데 그런 데서 막 살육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거 정말 무시무시한 일입니다. 어쨌든 평화의 나라임을, 또 백성들을 돌아보는 나라임을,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나라임을 보여주고 있는 내용인데요. 자, 그런데 이 12 반차의 지도자 이름이 이제 2절부터 15절까지 쭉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지도자 이름들의 그 특징은 무엇이냐고 하면, 우리 역대상 11장에 다윗의 지휘관들이 그 다윗과 동고동락했던 30명의 대표적인 용사들 이름이 쭉 나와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용사들이 거의 전부 다 이 12 반차의 지휘관으로 이름이 등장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3절 교독하겠습니다. 첫째 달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소브암이요 그의 반에 24,000명이라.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달 반의 모든 지휘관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그 첫째 달의 반장은 야소브암이라고 나오죠. 이 야소브암, 우리 그 11장에 보면은 이제 그 용사들이 나오는데 첫 제일 뛰어난 3인 중에서 제일 그 중에서 우두머리, 사실 거의 평민이어서 가문 뭐 이런 것들이 잘 드러나진 않지만 그 능력으로 볼 때 이렇게 이 30인 중에서 제일 뛰어난 3명 중에서의 우두머리로 나왔던 사람이 바로 야소보암이고요. 홀로 300명의 대적을 괴멸시킨 사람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이가 바로 첫 번째 이렇게 이 반의 반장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2절에 나오는 그 다음 4절에 나오는 것도 마찬가지인데요. 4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둘째 달의 반장은 아호아 사람 도대요. 또 미글론이 그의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그 둘째 딸을 책임지는 사람은 아호아 사람 도대라고 되어 있는데요. 병행 본문인 역대상 11장에 가보면 그가 이름이 여기서는 아호아 사람 도대라고 되어 있지만 이제 도대의 아들이 엘리아살인데요. 가끔씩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표현인데 무엇이냐고 하면 그의 이름을 내세울 자리에 그의 아버지의 이름을 내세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어쨌든 이는 바로 첫 3인 안에 들었던 엘르아살이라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어쨌든 그도 이제 여기에 두 번째 달을 책임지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또 볼까요? 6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5절, 아니요. 5절이군요. 자, 5절 6절 교독하겠습니다. 셋째 달 군대의 셋째 지휘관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요. 그의 반에 24,000명이라.
이 브나야는 30명 중에 용사요 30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암미사밧이 있으며.
네, 세 번째 달을 맡았던 사람이 브나야인데요. 브나야는 우리 11장에 보면 첫 번째 3인에 이제 지금 두 사람이 남았고요. 두 번째 3인, 두 번째로 뛰어난 3인 중에 한 사람으로 브나야가 나오고 있고요. 또 그는 굉장히 충성되어서 다윗의 근위대장이 되었던 것도 앞에서 언급했는데요. 그가 또 셋째 달을 맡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넷째 달까지만 한번 볼까요? 다 마찬가지인데요. 넷째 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넷째 달 넷째 지휘관은 요압의 아우 아사헬이요 그의 다음은 그의 아들 스바댜이니 그의 반에 24,000명이요. 또 넷째 달의 책임자는 사실은 아사헬은 앞에 이 통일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살해당했습니다. 죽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가 워낙 30인의 용사에 들어가 있는 이렇게 사람이었고요. 그의 죽음에 대해서 다윗이 안타까워하였는데요. 그의 아들, 그의 다음은 스바댜요 하면서 사실은 아버지의 아들이 이 달을 맡은 것을 이야기하면서 아버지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는 시기입니다. 어쨌든 한 가지 확실히 보이는 것은 다윗의 오랫동안 동고동락했던 그 용사들이 이 12 반차의 책임을 맡고 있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윗의 나라가 견고했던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을 우리가 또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물론 예수님의 12 제자에도 가룟 유다가 있었습니다. 다윗의 이 30용사 안에도요, 나중에 보면 반역에 가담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대표적인 사람이 요압 같은 사람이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견고히 서간다는 것은요, 요압 같은 자가 많은 것이 아니라, 가룟 유다 같은 자가 많은 것이 아니라, 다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변함없이 신실하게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자가 다수가 되고 많아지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가 견고히 서는 대단히 중요한 표상입니다. 바라건대 저희 교회가 이제 세워져 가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 이제 부침이 있었습니다. 이후에 진짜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신실하게 섬겼던 사람들이 마지막까지 하나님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는 오늘 여기에 12반차의 이 용사들과 같은 하나님의 군대가 세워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지만 세워지더라도 인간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실 24,000명 가지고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진짜 각자 각자가 하나님이 우리의 최고의 무기임을 고백하는 교회 공동체, 그리고 우리가 평화의 사람임을 진짜 이렇게 항상 되뇌이는 공동체, 그리고 영혼들을 돌아보는 데 목적이 있지 뭔가 일을 성취하고 뭘 외적인 것을 정복해내는데 목적이 있지 않음을 잊지 않는 공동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제 16절부터는요. 이제 이스라엘의 12지파를 관할하기 위해서 12지파의 지도자를 세우는 장면입니다. 한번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 17절 우리 교독을 하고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하는 자는 이러하니라. 르우벤 사람의 지도자는 시므리의 아들이요 아들 엘리에셀이요, 시므온 사람의 지도자는 마아가의 아들 스바댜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는 그므엘의 아들 하사바요 아론 자손의 지도자는 사독이요.
18절까지만 같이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의 지도자는 다윗의 형 엘리후요, 잇사갈의 지도자는 미가엘의 아들 오므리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통적으로 12지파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사사시대의 사사들은요, 대부분 한 지파 혹은 두 지파에 영향을 끼치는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다윗 시대가 도래하게 되었는데요. 다윗 시대가 도래하자 이제 12지파를 중심으로 하는 체제에서 중앙 집권적인 체제로 이제 변화가 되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 변화를요, 오늘 이제 위에 군대도 12지파고 12반차고 또 이 12지파에 대한 이야기도 지금 하고 있는데, 중앙집권으로 변화되었다고 해서 이게 완전히 통폐합을 해가지고 이제 그냥 우리 뭐 따라도 이렇게 그 땅덩어리가 그렇게 넓은 것도 아닌데 그냥 하나로 하자 이렇게 하지 않고요. 이 12지파를 그대로 존속을 시킵니다.
존속을 시키는데 대신에 각 지파의 지도자를 왕이 직접 임명함으로 말미암아 중앙집권 체제도 되면서 동시에 각 그 지파들도 또 이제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면서 이렇게 이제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가 획일적인 것이 아니라 다양한데 또 일치를 이루는 방식으로 진행되어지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12지파의 이름을 이제 쭉 나열을 하는데, 나열한 순서가 실제 12 아들의 순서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 이제 역대기의 기록자인 에스라의 의도를 조금 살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에 보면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 일단 그 레아에게서 처음에 낳던 네 아들을 순서대로 일단 먼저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우리가 읽었던 18절 끝에 보니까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잇사갈. 자, 19절은 무엇로 시작합니까? 예, 스불론 이렇게 또 시작하죠. 그 이제 잇사갈, 스불론까지 쭉 이렇게 먼저 레아의 아들들, 여섯 아들이 먼저 레아를 통해서 난 아들들입니다. 여섯 아들을 먼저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라헬과 또 라헬의 몸종을 통해서 난 그 지파들을 이어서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순서로 치면 사실 여기 잇사갈 스불론보다 그 중간에 라헬을 통해서 난 첩의 아들, 그러니까 이 몸종의 아들들이 중간에 끼이게 되는데요. 먼저 레아를 통해서 난 정통 아들들만 먼저 쭉 다루고 나서 라헬을 다루고 있는데요. 이것은 하나님 나라 역사가 지금 다윗이라는, 다시 말하면 레아를 통해서 난 유다 지파를 통해서 이렇게 진행되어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유다의 정통성을 강조하려는 의도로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한 가지 유념해 볼 것은 각 지파에서 지도자를 한 명씩 세웠는데 두 명을 세운 지파가 한 지파가 있네요. 우리가 읽은 본문에 있는데 무슨 지파입니까? 17절에 보니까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는 그므엘의 아들 하사바요. 이미 레위 지파에서 지도자를 세웠는데요. 같은 레위 지파에 있는 아론 자손 중에서는요, 또 사독을 따로 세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지파 중에서 유일하게 레위 지파에만 두 지도자를 세우고 있는 것을 통하여서 다윗이 레위 지파가 맡은 사명, 예배의 사명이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지 다윗이 보여주고 있는 증거입니다. 12지파가 다양성 중에 일치가 이루어지려고 하며, 교회가 다양한 일을 하지만 일치가 이루어지려고 하면 중심에 예배가 견고하게 서 있어야 된다는 것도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어서 이제 쭉 나오는데요. 자, 라헬의 몸종의 아들을 쭉 설명을 하고 있는데, 재미있는 것은 우리 여기 한번 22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단은 여로함의 아들 아사렐이니 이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지휘관이었더라. 라헬의 아들은 순서가 이제 몸종에게서 난 아들이 먼저 났기 때문에 나오고 있는데요. 몸종에서 난 아들 중에 제일 먼저 난 아들이 단입니다. 근데 이상하게 단은 쏙 빼서 제일 밑으로 나와서 놓고 있습니다. 왜냐고 하면 이제 이후에는 아예 단이라는 이름 자체가 사라지는데요. 이스라엘이 분열왕국 시대에 우상숭배의, 북이스라엘의 우상숭배의 핵심이 단이었습니다. 단 지파는 우상숭배와 거의 동일할 정도였는데요. 이것에 대한 혐오감을 표현하는 방편으로 에스라는 단 지파를 제일 뒤로 의도적으로 배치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외에는 여기에 이제 12지파가 쭉 다 나왔는데 두 지파만 이름이 빠져 있기는 합니다. 여기 갓과 아셀, 다시 말하면 라헬 말고 레아가 또 첩을 통하여 이 몸종을 통해서 난 아들이 둘이 있었는데요. 갓과 아셀인데 여기에 지도자의 이름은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 또 특별한 의도라기보다는 사실 이런 지도자를 세웠던 기록 자체가 병행본문인 앞에 사무엘 하나 이런 데 기록되어 있지 않는데요. 이 에스라가 역사학자처럼 자료들을 다 찾아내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포로 갔다 와서 자료가 다 없어졌으니까 찾아놓는 자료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다 찾아놓고 이름을 다 확인하는 과정을 겪었지만 유독 이렇게 갓과 아셀 지파에서의 지도자의 이름을 어디서도 자료를 확보할 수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지만 자료를 확보하지 못해서 아마 이름이 생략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 다윗이 다양한 가운데 일치를 이루고 위해서 이렇게 그 지혜롭게 12지파를 관할하는 지도자를 세우는 장면과 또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표방하기 위해서 12반차로 군대를 나누는 내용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하나님의 군사들로 또 저희들이 세워지기를 바라고요. 우리 교회가 다양함 가운데 일치함을 이룰 수 있도록 더욱 예배에 힘쓰고 더욱 우상 숭배를 끊어내는 저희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군대로 또 12반차의 리더로 또 하나님의 지파로 또 하나님의 지파의 리더들로 세워가시기를 기뻐하시는 주님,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평화의 도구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세우시고 지금까지 붙들어 주신 주님, 또 이제 일꾼들을 세우시고 전진하게 하시는 주님, 여기에서 30용사들이 여기에서 또 12 지휘관들이 세워지는 그런 축복들이 신실하고 견고하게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